테슬라 주식이 상승하는 진짜 이유. 어, 테슬라가 전기차 제조 기업이라고 정의를 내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테슬라를 플랫폼 기업이라고 정의합니다. 만약 주식시장에서 어, 테슬라가 전기차 제조 기업이라고 받아들여진다면 그 한계는 명확합니다. 공장에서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수량에다 한 대당 가격을 곱하면 최대 매출액이 나오고 여기서 어, 원가를 빼면 최대 영업이익이 나옵니다. 그러면 최고 주가는 이를 바탕으로 산출되기 때문에 올라갈 수 있는 한계가 명확합니다. 만약 테슬라를 전기차를 만드는 기업이라고 정의한다면 주가는 이미 꼭대기보다 더 올랐고 그래서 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주가가 계속 오르는 이유는 주식 투자자들이 테슬라를 전기차 제조 기업이 아닌 플랫폼 기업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만약 테슬라가 전기차 기업이라면 수많은 전기차 회사 중 가장 좋은 제품을 만드는 회사 정도일 것입니다. 하지만 테슬라를 플랫폼 기업으로 정의하는 순간 많은 것들이 변합니다. 그렇다면 테슬라가 왜 플랫폼 기업인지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첫째, 스타링크입니다. 테슬라의 관계사인 스페이스X는 위성을 통한 어, 인터넷망 스타링크를 구축하기 위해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삼 일 스타링크 위성 육십 기를 우주로 발사했고, 향후 삼백 킬로미터 정도의 저궤도 통신위성 칠천오백 기와 천백에서 천삼백 킬로미터 사이의 광대역 통신위성 사천사백이십오, 사천사백이십오 기를 발사할 예정입니다. 어, 스페이스X는 소형 위성, 위성을 만 이천 개까지 늘려 초고속 인터넷망을 구축할 계획입니다. 어, 저궤도 위성은 낮은 고도에서 공전을 하기 때문에 지연 속도가 짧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를 커버하는 지역이 한정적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또한, 어, 저궤도 위성이 지구를 도는데 구십 분밖에 걸리지 않아서, 어, 사용자가 위성과 접촉하는 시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위성을 바꿔가면서 연속적으로 서비스하는 방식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위성이 수천 대가 되어야 합니다. 만약 스타링크 프로젝트가 성공하면 사막 한가운데나 아프리카 오지에서도 파이브지 인터넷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미래 모빌리티 생태계에서는 연결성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연결성이란 자동차와 자동차, 자동차와 사물의 연결을 의미하는 것으로 차량 간 통신, 교통관제, 차량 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이 포함됩니다. 어, 대규모 데이터를 초고속으로 전송하고 처리하는 것이 자율주행에서는 필수적인데 스타링크가 이에 적합합니다. 어, 자동차는 핸드폰과 달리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에 연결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미국, 어, 아리조나주 사막 한가운데서 핸드폰이 안 터지는 건 조금 불편한 정도지만 사막 한가운데서 자동차의 연결성이 문제가 생긴다는 건 안전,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어, 스타링크가 완성되면 테슬라는 미국 전역에서 연결성을 걱정할 필요 없는 인터넷망을 가진 단 하나의 자동차 플랫폼 회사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다른 회사들도 테슬라의 스타링크를 임대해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입니다. 어, 두 번째는 오토파일럿입니다. 어, 피처폰 시대에는 핸드폰 제조사가 사양을 결정했고 소비자는 제조사가 정해준 사양 내에서만 필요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애플이 이천칠 년 아이폰을 출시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어, 소비자가 앱이라 불리는 애플리케이션을 통해, 어, 자신의 취향에 맞는 다양한 서비스를 선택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즉 제조사 중심에서 소비자 중심으로 핸드폰 시장이 이동되었습니다. 어, 게임을 예로 들자면 피처폰에는 핸드폰 제조사가 심어놓은 게임이, 어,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있었고 소비자는 이 게임만 즐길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 발달을 하면서 소비자들은 수만 개의 게임 중에서 자신의 취향에 맞는 게임을 다운받아 즐기면 되는, 어, 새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어, 자동차도 피처폰에서 스마트폰으로 변화한 핸드폰의 전철을 밟아갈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까지는 자동차가 어떤 주행 성능을 가지고 어떤 기능을 보유하는지를 자동차 회사가 결정했지만 앞으로는 소비자가 이를 결정하는 시대가 올 것입니다. 내연기관 자동차는 컨베이어 시스템을 통한 복잡한 조립 과정을 단계별로, 어, 수행해 나가는 데 반해, 어, 전기차의 생산 과정은 모듈 형태의 부품들을 끼워 맞춰 완성하는 식입니다. 즉 규모의 경제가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어, 과거 피씨도 삼부, 삼보 컴퓨터와 같은 대형 메이커 외에도 청계천에서 소규모로 조립하는 업체들이 있었듯이 자동차도 대형 제조사 외에 소량을 주문형으로 제작하는 회사들이 생겨날 수 있는 여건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산업의 핵심은 하드웨어가 아닌 오에스이듯이, 어, 전기, 전기차 산업 역시 오에스가 모든 것을 지배하는 시장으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런 면에서 향후 자동차 시장은 에이아이 기술력을 확보한 테슬라에게 유리한 게임이 될 것입니다. 핸드폰의 안드로이드 오에스 시장과 같이 미래 자동차 산업도 자율주행 오에스가 일종의 플랫폼이 될 것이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자동차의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가 결합된 후 오에스를 통하여 다양한 서비스의 응용 프로그램이 구현될 것입니다. 핸드폰을 사면 필수 프로그램들이 깔려있고 그 외에 필요한 서비스는 사용자의 취향에 따라 앱을 통해 다운받습니다. 자동차 역시 자율주행 오에스와 필수 기능만 깔려있고 그 외에 필요한 기능은 오에스를 통해 다운받는 방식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동차가 출발할 때 오토바이 소리를 선호하는 소비자라면 그런 서비스를 다운받으면 되고 스포츠카와 같은 속도감을 원하면 그런 소비, 소프트웨어를 깔아서, 깔아서 전체 서비스를 완성하는 식입니다.
어, 이렇게 될 경우 자동차 산업의 우두머리는 자율주행 플랫폼을 만드는 회사가 될 것이고 대부분의 부가가치도 이들이 창출해낼 것입니다. 기존, 어, 자동차 제조사들은 그저 자동차를 조립하는 하청업체 비슷한 수준으로 전락할 수도 있습니다. 핸드폰에 있어 모든 설계는 애플이 하고 폭스콘은 하청을 받아 핸드폰, 핸드폰을 조립하는 그런 방식 말입니다. 스타링크와 같이 위성을 통한 인터넷망 구축에, 구축에 아마존도 뛰어들었습니다. 아마존은 미국 연방통신위원회 에프씨씨, 에프씨씨에 삼천이백삼십육 개의 통신위성 발사를 신청했습니다. 이 프로젝트를 프로젝트 카이버라고 명명했는데 태양계 외곽 소행성대인 카이버 벨트에서 따온 이름으로 카이버 벨트에 위치한 수많은, 어, 소행성처럼 많은 위성을 쏘아 올리겠다는 제프 베조스의 야심에서 나온 이름입니다. 그 외에 텔레셋, 원웹 등의 저궤도 위성이 있는데 원웹은 어, 칠백이십 개, 텔레, 텔레셋은 백십칠 개의 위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어, 아마존은, 어, 이러한 인프라를 대여하는 쪽으로 사업 방향을 정할 것이고 테슬라는 아마도 내부에서 우선적으로 사용하는 쪽으로 사업 방향을, 사업 방향을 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어, 그리고, 어, 자율주행의 경우 테슬라의 오토파일럿과 경쟁을 하는 업체는 구글의 웨이모입니다. 이 두 회사가 가장 앞서고 있습니다. 어, 구글은 핸드폰을 제조하지는 않지만 안드로이드라는 오에스로 플랫폼 사업을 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전기차를 제조하지는 않지만 웨이모라는 자율주행 오에스로 플랫폼 사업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마존도 최근 죽스라는 자율주행 스타트업을 인수해서 자율주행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어, 그렇지만 향후 테슬라의 가장 큰 경쟁자는 애플이 될 것입니다. 애플은 핸드폰 시장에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모두 공급하고, 어, 모두 공급하고, 어, 이들의 최적 결합을 찾아낸 세계 유일의 기업입니다. 애플의 강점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결합을 최적화시키는 능력은 미래 자동차 산업에서도 발휘될 것입니다. 사람의 생명과 연관된 분야이기에 자동차 하드웨어는 소프트웨어를 통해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제어되어야 하는데, 어, 이를 애플보다 잘해낼 사업자는 현재 사실상 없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의 위험 요인이 무엇인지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의 잠재적 위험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 생각에는 막연한 위험 말고 눈에 보이는 위험은 배터리라고 생각합니다. 왜 배터리인지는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